안녕하세요, gurigarage. 오늘은 KG모빌리티 코란도 차량이고요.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를 탑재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장착합니다. 장착이 완료되고 나면은 코란도 순정 화면에서 내비 버튼 두 번 누르면 카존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어라운드뷰 터치 조작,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시작합니다. 자, 어, 화면 전환을 해가지고 순정 터치 연동을 해놨기 때문에 순정 화면에서 터치로 어라운드뷰를 조작을 합니다. 가까이서 좀 찍어 보겠습니다. 자, 터치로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차량 주변을 살펴볼 수 있고요. 화면을 키워서 전체 화면으로 구 인치 엘시디 전체 화면으로 카존 어라운드뷰 영상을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다. 주차 라인 안으로 차량이 쏙 들어갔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투디, 쓰리디 마음대로 조작하여 좌우측 view로도 볼 수 있고요. 핸들 돌리면 이렇게 차가 얇은데도 불구하고 차 휠 좌측 우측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보여줍니다. 자, 뒤를 눌러주시면 사각지대를 보여주는데요. 사이드미러로 보시면 보이지 않는데죠. 하얀색 팻말만 보입니다. 그죠? 후진 주차라는 팻말이 보입니다. 근데 후진 주차 외 엄청난 화각을 여러분들께 엘시디로 표현해 줍니다. 자, 이렇게 요만큼만 사이드미러로 보이는데 엄청난 화각을 엘시디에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후면 주차해 주세요. 후면 주차는 엄청나게 좌측 우측 엄청나게 보여줍니다. 사각지대를 확실히 보여주는 그런 단면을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코란도 차주분은 초보 운전이신데요. 여성분이 운전하실 거라 어라운드뷰 없이 운전하기 힘들 것 같아서 남편분이 아주 큰 마음 먹고 설치를 해드리는, 어, 그런 차량에 설치했습니다. 자, 카메라 주변, 어, 차량 주변에 있는 카메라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후방 전체 화면, 어라운드뷰 화면, 전방 화면, 전정, 전방 풀 화면, 뭐 좌측, 우측 휠 타이어 view, 쓰리디, 뭐 전체 화면 돌려서 주변 확인하기, 아주 완벽하고 쉽고 간단하고 빠르게 조작할 수 있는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어, 코란도 이미지가 없어서 토레스 이미지를 적용해 드렸고요. 자, 다시 순정 화면으로 가서 후진기어를 넣어봅니다. 후진기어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 보이고요. 전방 넣으면 전방 카메라를 보여줍니다. 이 차는 원래 파스 기능이 없었어요. 그래서 파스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이분 명심하시고요. 파스 안되는 차량에 장착한다고 해서 파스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주행 영상 쓰리디, 투디 라이브 영상인데요. 음, 차량 캠 연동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퀴도 안 돌아가고 주차 라인은 지원되지 않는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드립니다. 깜빡이 연동입니다. 사각지대 보이지 않는 부분을 칠십 퍼센트 영상을 깜빡이 켰을 때 보여줍니다. 주행하면서도 around view를 볼 수 있다는 영상을 제가 찍어 드리는 거고요. 매번 물어보세요. 주행할 때도 볼 수 있나요? 네, 이렇게 주행하면서 볼 수도 있고 조작도 할 수 있다는 거 영상으로 남겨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탑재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녹화 영상입니다. 자, 여기서 터치로 메뉴 불러서 비디오 리스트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파일이 나오죠. 이때 플레이 하시면 녹화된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쓰리디 블랙박스 녹화 영상 플레이입니다. 녹화된 영상인데 차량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렇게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아까 주차장에서 이동을 했잖아요. 그게 그대로 녹화된 영상입니다. 시간대별로 이 분 단위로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일별로 플레이해서 그때그때 그 부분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사 채널 카메라로 영상 볼 수 있고 단면 일, 이, 삼, 사, 사 채널 프론트, 리어, 좌측, 우측으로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영상 볼 수 있고 쓰리디 눌러주시면 또 쓰리디로도 볼 수 있습니다. 너무도 완벽하고요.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이 제품은 어디? 네, Made in Korea 국산입니다. 이보다 화질이 우수한 around view는 없습니다. 또한 이렇게 쓰리디로 세계 최초 쓰리디로 녹화하는 블랙박스도 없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카존 어라운드뷰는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를 탑재한 카존 어라운드뷰 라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지역별로 대리점도 모집하고 있고요. 취급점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고 때로는 방문도 해서 설명드립니다. 순정화면 전환할 때는 이 버튼, 내비 버튼 기억해 주시고요. 카존 어라운드뷰 삼백육십 쓰리디 블랙박스를 탑재한 카존 어라운드뷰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공하시게 되면은 시공비 포함 백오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가 들어가고요. 소요시간 여덟 시간입니다. gurigarage 제품 취급을 원하시면 주식회사 네비킹으로 전화주시면 찾아뵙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